2024년을 맞이해서 사랑하는 정신교회 성도 여러분 모두에게 성삼위 하나님께서 함께하시고 복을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이 당신께서 택한 선민 이스라엘에 대한 구원의 계획과 축복의 계획을 강력하게 선포하신 말씀이에요. 그 축복의 계획이 뭐냐? 이스라엘에게 새로운 일을 행할 것이라, 그 얘기입니다. 오늘 본문은 지나간 과거의 일을 기억하지 말랍니다. 생각하지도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새 일을 행하실 것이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상태에 있었냐면은요, 바벨론 나라의 포로로 끌려와서 그 가운데서 어려움과 고통을 당하던 때였어요. 물론 이사야는 아직 포로, 그 당시에는 포로로 끌려가진 않았고 이사야가 지금 내다보고 있는 거예요. 자, 70년간의 포로 생활은 참으로 진절머리 나고 생각하기도 싫은 그런 나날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런 날들을 생각하지도 말고 기억하지도 말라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이 2024년 영신 예배를 드리고 계신 여러 성도 여러분, 여러분도 2023년에 있었던 그 가슴 아픈 일들, 그 모든 어두웠던 일들이랑 다 여러분 잊어버리시기를 바랍니다. 속상하고 아쉽고 괴롭고 답답했던 일들, 그리고 가슴 앓게 만들었던 그 모든 실망했던 일들까지 전부 다 잊어버리시기 바랍니다. 왜요? 왜? 그게 바로 나와야죠. 하나님이 뭐 하실 거니까? 이 2024년 이 첫날, 첫 시간, 이 시간부터 여러분에게 새 일을 행할 것이니까. 예, 그렇게 믿으시는 분들만 한번 따라해 봅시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그럼 누가 이 일을 행하시는 거냐? 바로 하나님이 하신다 그랬어요. 내가 그랬어요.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 모두에게 지금부터 새 일을 행하여 주시겠다라는 약속인 것입니다. 특별히 2024년도에 하나님은 우리 정신교회에 엄청난 새 일을 행하여 주실 것입니다. 300제단이 이룰 수 있는 초석을 마련해 주실 것입니다. 교회는 부흥을 주실 것입니다. 성도들의 가정과 사업장에는 축복의 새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그렇게 될 줄 믿는 자들에게 그대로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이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세요. 못할 것이 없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세요. 어느 누구도 방해할 수 없는 절대 존재, 절대 능력자예요. 바로 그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해 주겠다고 약속해 주신 겁니다. 누구를 위해서? 바로 나를 위해서. 네? 여러분을 위해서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해 주겠다 약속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새 일은 언제부터 시작되겠습니까? 뭐라 그랬어요? 뭐라 그랬어요? 지금이 지금.
내가 이제 새 일을 행하리라. 지금부터 여러분, 이제부터 여러분 오늘 이 시간부터 하나님이 금년 한 해에 여러분에게 새 일을 베풀어 주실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일이 아니에요. 모레도 아니에요. 그 다음에 내년도 아니고 내후년도 아닙니다. 바로 지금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부터 여러분에게 역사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요, 쉼없이 계속되어 왔어요. 태초 때도 쉼이 없었고 이스라엘을 불러서 선민의 역사를 삼으신 때부터도 쉼이 없었습니다. 바벨론 포로 생활할 때도 하나님의 역사는 쉬지 않았어요. 그들을 해방시키시고 그들을 고토로 돌려보내시고 그들을 이끌어가시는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새 일은 한 번도 멈춘 적이 없었다라는 겁니다. 쉬지 않고 계속해서 일해오셨던 하나님이 오늘 또 말씀하시는 거예요. 바로 지금부터 이 순간부터 내가 너를 위해서 새 일을 행할 것이다. 믿어라 그거예요. 내가 행할 것이니 뭐라 그랬어요? 이제 나타낼 것이라. 여러분들 모두에게 여호와의 새 일의 역사가 지금 이 자리부터 시작되고 나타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행하시는 새 일이란 도대체 뭐냐? 여러분 걱정 마세요. 아까는 길게 했지만 영신예배는 무지하게 짧습니다. 걱정하덜 마세요. 일찍 돌려보낼 겁니다. 자, 그럼 하나님이 행하시는 새 일이란 뭐냐? 첫째로 광야에 길을 낸다 그러셨어요. 광야에 길을 낸다. 자, 19절 읽어봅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아멘. 가도 가도 끝없는 곳이 광야예요. 황망하고 황량하고 거친 광야 가운데 새로운 길을 낸다는 것은요, 보통 큰 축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포로 생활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생활을 끝내고 본향으로 가고 있을 때 하나님이 그들이 가는 길을 열어주신다라는 거예요. 그 길은요, 쉬운 길이 아니에요. 주변에 온갖 그런 잡단 이민족이 살고 있어요. 느헤미야서 보면 아실 거예요. 느헤미야가 총독의 권위를 가지고도 오고 있는데 그들을 망하게 하려고, 그들을 공격하려고 하는 수많은 자들이 그 주변에 싹 있었어요. 이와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토로 돌아가는 그 길은 만만한 길이 아닙니다. 모든 적들이 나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길들입니다. 그리고 그 길은 황망한 광야길입니다. 사막길입니다. 짐승들이 나를 잡아먹으려고 그렇게 노리고 있는 그런 길이에요. 그런데 그런 길을 하나님이 열어주시겠다라는 거예요. 열어주신다. 하나님이 열어주지 않으면 나는 먹힐 수밖에 없어요. 나는 그들에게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열어주신다는 거예요. 게다가 열어주신다는 뭐냐? 지켜주신다라는 겁니다. 보호해주시겠다라는 말씀이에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광야 같은 삶을 살고 사막 같은 인생을 2023년까지 살아왔다 할지라도 2024년 한 해 동안 하나님이 여러분의 심령과 가정과 여러분의 사업장에 축복의 대로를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정신교회도 시온의 대로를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이 행하시는 새 일은 뭐냐? 사막에 강을 낸다는 거예요. 이게 새 일이에요. 19절 다시 읽어봅니다. 시작.
광야에 아무리 길이 잘 나 있으면 뭐합니까? 물이 없으면. 물 없으면은요 며칠 못 가요. 아무 쓸모없는 거예요. 물이 없는 길을 어떻게 달려가고 어떻게 다 마칠 수 있겠어요? 길 옆에 물이 있어야, 강이 있어야 식물도 자라고 동물도 살고 사람이 다닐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 사막 가운데에, 그 광야 가운데에 우리의 그 털털하고 텁텁하고 모든 게 다 거친 우리의 인생길에 하나님이 강을 만들어 주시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모르니까 아멘도 안 하고 그러고 있죠. 할렐루야. 이와 같이 2024년도에 하나님이 여러분의 가정에 복락의 강을 철철 넘치게 흐르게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에도 하나님이 은혜의 강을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가는 길에 하나님의 능력의 강이 넘쳐 흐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심령과 가정과 자녀들에게 여러분의 모든 삶의 앞길에 생명수의 강이 흐르고 축복의 강이 흐르며 복락의 강수가 흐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로 하나님이 행하는 새 일은 뭐냐? 사나운 맹수들도 변화시켜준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을 존경하도록 변화시키겠다. 20절 읽어봅니다. 시작. 아멘. 광야의 사나운 맹수는요, 사람 말 안 들어요. 우리 집에 있는 개나 내 말 듣지, 맹수는요 내 말 안 들어요. 나를 해치려고 하는데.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귀향길에 그 사나운 들짐승들까지 변화시켜 주겠다는 거예요. 변화시켜 주겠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이 선민들을 해치지 못하도록 보호하겠다라고 약속하신 겁니다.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살고 있는 세상, 2024년이 새롭게 출발은 했지만 여전히 지금 여러분이 나갈 세상은요, 들짐승이 우글거리는 세상입니다. 들짐승이 진짜 뭐 여러분 물어뜯는 그런 들짐승만 말하는 게 아니에요. 잘 알아들으셔야 돼요. 여러분을 짓밟으려는 사람들, 여러분을 어떻게든지 해코지하고 자기가 그 자리에 올라가려고 하는 사람들, 어떻게든지 그냥 모함해가지고 자기가 영광 보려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들짐승들이에요. 이런 들짐승들이 우글거리는 세상에, 사나운 맹수들과 원수들이 우리의 축복을 방해하고 괴롭히는 이 세상에, 그러나 하나님이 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들짐승들까지, 그런 원수들까지 변화시켜서 하나님을 경외하게 만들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살아오면서 들짐승 만나보지 않았어요? 저도 참 많이 만나봤어요, 들짐승들. 참, 내가 안 한 말도 했다고 해대는데 미치고 팔딱뛸 노릇이에요, 그거. 그렇다고 목사가 가가지고 너 왜 그랬냐 이 새끼야 그럴 수도 없고, 너무 다 은혜를 받고서 내가 욕을 해도 못 알아듣고 있어 지금. <laughs> 그러잖아요. 목사는요 맨날 의리예요. 그냥 다 참아야 돼, 다 참아야 돼.
그래서 아주 속이 다 썩어요. 썩어. 문드러져. 그런데 하나님이 그 들짐승들을 변화시켜 주시더라고요. 내가 원수를 안 갖고 내가 아버지 앞에 나와서 눈물을 흘려가면서 하나님, 언제까지입니까? 언제까지입니까? 언제까지 이래야 됩니까? 하나님 찾으니까 하나님이 그 들짐승들도 변화시켜 주시고, 그리고 나중엔 다 밝혀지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나는 손 하나 안 대고 내가 쫓아다니면서 그거 해명하려고 했으면은 대도 안 해요. 내 편 안 들어줘요. 사람들이 아니 땡 굴뚝에 연기 나겠냐, 뭔가 있으니까 그렇겠지. 다 그래요, 사람들이. 근데 지금까지 다 제가 그냥 묵묵히 참고 기도만 하니까 하나님이 주변의 사람들을 붙여줘가지고 다 억울한 게 풀리게 하더라고요. 여러분, 이런 거예요. 하나님이 바꿔주셔서 지금까지 살아온 것처럼 2024년도에는 여러분들도 그런 역사가 강하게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에, 우리 교회의 앞날에 하나님이 그렇게 강하게 역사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해서 2023년 한 해 동안 여러분을 강하게 괴롭혔던 그 모든 원수들과 장애물들이, 그 모든 들짐승들이 변화되는 역사가 나타나고 여러분의 모든 삶의 앞길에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어떤 사람들에게 그런 새일의 역사가 나타난다는 거냐? 첫째로 회개하는 자들에게 새일의 역사가 나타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다가 바벨론의 포로가 됐어요. 그들은 끌려가서도 자기들이 왜 포로가 됐는지를 몰랐어요. 그리고 나중에야 드디어 깨닫고 회개했더니 회개할 때 하나님의 약속이 임한 겁니다. 보라, 내가 너에게 새 일을 행하겠다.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이 2024년을 맞이하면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베푸시는 새 일을 경험하고자 한다면은 여러분 하나님 앞에 아직도 회개 못한 죄가 있는가를 돌아보시고 회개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새 일에 있어서 여러분이 주변인이 아니고 저 그냥 아무 이름도 드러나지 않는 그런저런 형편없는 사람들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엑스트라가 아닌 주인공들이 되기를 바래요. 엑스트라는요, 총이 스쳐도 죽어요. 총알이 안 맞았는데 옆에 가는데도 죽더라고요. 근데 주인공은 총알을 수십 발을 맞아도 살아요. 그런 주인공들 되시기를 바래요. 총알 안 맞는다는 거 아니에요. 저는 분명히 맞는다 그랬어요. 맞지만 하나님이 살려내실 겁니다. 하나님이 일으키실 겁니다. 여러분의 그 실패했던 것도, 망가졌던 것도, 무너졌던 것도, 망했던 것도 하나님이 손대시면 됩니다. 하나님이 손대시면 일어납니다. 그런 역사가 2024년에 있기를 바랍니다. 이게 하나님의 새일입니다. 금년에 뭔가 될 듯 말 듯 안 됐던 거 혹시 있으세요? 있을 거예요. 벌기는 벌었는데 이상하게 어디로 나갔는지 다 새나가고 남은 거 없는 그런 인생들 여기 있죠. 분명히 벌기는 벌었는데 아까도 얘기했듯이 저보다 적게 버는 사람 여기 거의 없어요. 다 저보다 많이 벌지.
왜 새나갔는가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을 향한 여러분의 자세를 돌아보세요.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해야 되는데 그 새 일을 행하지 못하도록 막고 있는 여러분의 그 속에 그걸 막고 있는 게 뭐가 없는가 한번 돌이켜 보시라는 얘기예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한 게 있었는가? 하나님보다 더 아낀 게 있었는가? 회개하시기를 바랍니다. 제일 먼저 회개할 것은 여러분의 돈주머니입니다. 여러분 끝까지 하나님 앞에 인색하면서 끝까지 하나님 앞에 그 돈주머니 쥐어지고 내가 요거 아껴서 요렇게 쓰고 요거 아껴서 저렇게 쓰고 계산 한번 해보세요. 살 수 있는가? 못 삽니다. 하나님이 그냥 다 역사하셔야 거기에 그 모든 것이 열려주고 해결되는 것이지 내가 계산한다고 못 살아요. 예? 정말입니다. 2024년 분명하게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의 돈주머니가 회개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하나님의 새 일은 시작될 수가 없어요. 이건 제 말이 아니에요. 루터가 한 말이에요. 종교개혁을 시켰던 루터가 너 진짜 하나님 앞에 회개했냐? 네, 했습니다. 진짜 회개했냐? 했습니다. 내가 볼 때 너 아직 회개하지 않았다. 왜 회개하지 않았다 그럽니까? 나 회개했습니다. 하나님 믿는 사람입니다. 그랬더니 네 돈주머니가 회개하지 않았다. 여러분, 새해 첫날부터 또 저딴 얘기하는 거 보니까 또 금년에 얼마나 더 저게 할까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새 일은 회개하는 자들에게 임합니다. 두 번째로 서원하는 자들에게 새 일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으로 회개한 후에 그발강가에 모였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서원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예루살렘에 돌아가게 되면은 하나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그리고 성전을 건축하고 성전 중심의 삶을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삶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오직 이제는 하나님께 매여서 하나님만을 섬기며 하나님만 따르며 살겠습니다. 그렇게 서원했어요. 그랬을 때 하나님이 오늘의 말씀을 하신 거예요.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여러분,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서원할 때, 이 두 가지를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2024년을 출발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도 서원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내가 2024년 하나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새해에는 하나님을 더 기쁘시게 하며 교회를 위하여 최선을 다해 헌신하며 하나님을 섬기며 살겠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새일의 역사가 반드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아멘으로 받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충만하게 임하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는 목적이 있어요. 목적이 뭐냐? 21절 보니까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기 위해서 한다는 새 일을 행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2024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은혜 주실 때, 새 일 행하실 때 여러분 하나님을 힘껏 찬양하면서 영광 돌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만 찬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래요. 그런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시고 반드시 역사하시고 반드시 축복하실 것입니다. 그 놀라운 역사, 그것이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따라합시다. 보라, 내가 황선배를 위하여 새 일을 행하리라. 그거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내가 황선배를 위하여 나만 하면 되지 그거는. 감사합니다. 어쨌든 빌어주니까 감사합니다. 자기 이름 넣어서 하세요. 자기 이름. 자, 다시 하세요. 보라, 내가 황선배를 위하여 새 일을 행하리라. 지금도 또 황선배 한 사람이 있어요. 감사합니다. 한 번만 더 해봅시다. 자기 이름 넣어서 한 번은 하고 가야지 그래도. 보라, 내가 황선배를 위하여 새 일을 행하리라. 이 놀라운 축복과 역사가 나타나는 2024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이제 우리